자, 그러면 삼 단계.
힘 빼서. 삼 단계.
아, 이, 이거는 삼 단계는 어려워. 어려워.
어, 아, 오케이.
어려워. 그래서 어, 좀 이 영상을 보는 분들도
어.
일 단계, 이 단계에서 좀 꽤 오랜 시간을 보내야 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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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그 힘 빠지고 이제 여기서 이거 되는 이게 돼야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옵션. 아, 옵션 그냥 어, 하면 좋고, 어, 하면 좋고, 아, 어, 어, 그치.
아, 옵션 일단 어, 안 해도 괜찮아.
안 해도 괜찮은. 왜 그러면 이렇게만 쳐도 거리가 날라가잖아.
음, 그러니까 어, 이,
근데 정말 나는 이제 거리로서 진짜 끝장을 보고 싶은 분들, 어, 이런 분들이 있단 말이야.
아, 아, 음,
그러면 이걸 해야 돼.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어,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거리가 나는 애들한테 공통적으로 나오는 느-, 이제 그거야. 광배를 늘릴 줄 알아야 돼.
광대 여기 뒤 뒤에 등 뒤군.
어, 뒤를. 어, 이제 요쪽이 늘어나야 되는 거거든.
어, 이, 이쪽.
그치? 어, 그러면 이게 늘어난다는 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우리 등지구치라고 해.
아, 어, 그치.
옛날부터 하는 말 중에 뭐냐면 등지구치라고 해.
음, 음,
등지고 빵 맞아야 된다 이런 말 이제 하고 있는데 등을 지라는 게 정말로 힘이 빡 들어가서 등지고 공을 때리면 이거는 막혀.
음.
몸이 이제 블락이 되거든.
아, 어, 음,
이런 건 틀려. 이건 이제 공이 왼쪽으로 확 이렇게 꼬꾸라져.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면, 자, 일단 등을 늘린다는 그거를 형이 알려줄 건데 이쪽으로 한번 와.
어,
와봐. 어, 형이 한번 힘을 한번 써볼 건데 이제 정수 너가 하던 방식으로 한번 써볼게.
음, 음. 오케이.
자, 자, 너는 이런 느낌으로 따라와.
어,
그러면 <laughs> 당연하게도 너가 체중이 형보다 지금 많이 나가고 힘이 세니까 형이 널 끌 수가 없어.
그치, 그치. 음,
어, 피지컬적으로 봤을 때.
음, 음.
근데 자, 내가 한번 너 이제 끌어볼게. 똑같이 한번 버텨봐. 진짜 이게 엠에스지 없이.
알았어.
자, 어때? 오지?
쭉, 어, 쭉,
어. 근데 광배를 늘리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야. 그러면 방금, <laughs> 방금 전에 아마 형 얼굴에서 티가 났을 건데, 첫 번째 너, 내가 너를 당기려고 이렇게 내가 힘을 주면서 당겼고, 지금은 사실 형이 얼굴 그렇게 일그러지지가 않아.
어, 어, 음, 어, 그, 어,
어, 왜? 자, 이렇게 와.
어,
그러면 그거 혹시 기억나? 예전에 형이 공 탁 던지고 지그시 약간 바이킹 이 느낌으로 와야 되는 거라고.
아, 음, 음, 음,
그러면 이것도 거의 흡사해. 어떤 느낌이냐?
음,
채 한 번만 이렇게 한번 잡아보면 백스윙 쓱 이렇게 올라갔다가 너가 그냥 한 번에 이렇게 힘을 쓰려고 하면 안 돼.
어, 어, 어,
이거는 바이킹의 움직임이 아니지.
그, 확 내려가는.
바이킹은 서서히 가속을 해.
음,
그냥 팍팍 이렇게 다니는 바이킹은 내가 볼 때 없거든.
음, 음,
근데 자, 뭐 형은 항상 그 바이킹, 그네의 움직임을 굉장히 강조를 하는데, 그럼 자, 약간 어떻게 되는 거냐?
어,
이 어깨가 조금 카메라 쪽 나오게 하면 이 그립, 그립을 잡고 있고 오른손을 꽉 쥐면 안 돼.
어허, 어. 오른손은 꽉 쥐면 안 돼.
절대로.
어,
오른손은 여기 검지 손가락에 그냥 걸리기만 하면 돼. 어, 정수 너 같은 경우는 그동안 너가 힘으로 이제 이쪽부터 힘을 이렇게 그냥 써버리는 거야.
어, 어허, 음,
그러면 한번 이거 한번 놓아 볼래? 여기가 또 이렇게 또 짧아져.
짧아지는구나.
왜?
어,
힘을 너가 써버렸으니까.
어,
그러면 형은 자, 백스윙 싹 이렇게 올라가고 다운 이렇게 와. 한번 봐봐. 그러면 내가 몸을 자 이렇게 잡아서 이런 느낌이 나.
어, 어, 어,
그러면 이 느낌이 뭐냐? 막 bending한다 그래. Bending.
밴딩?
어, 막 이게 막 보면 요즘 막 용어가 많아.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되면은 형 팔꿈치가 어떻게 돼?
완전 이렇게, 어, 어.
붙지. 그럼 형이 지금 이게 붙이려는 걸까?
아, 일부러는 안 했을 거야.
아니야. 어, 형은 지금 이렇게 일부러 하질 않아.
음, 음,
그러니까 이 막 lagging, 이게 어떻게 보면 lagging인데 lagging 동작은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음. 아, 음,
Lagging은 모션이야, 모션. 무슨 말이냐면 lagging을 하려고 내가 생각을 하면은 몸이 굳어. 힘이 빠져야지만 부드럽게 lagging이 돼.
어,
이렇게. 그럼 자, 형이 지금 옆구리가 이렇게 들어가고 등이 지금 여기 이렇게 늘어, 늘어나지.
음, 어, 음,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놓아봐. 팡 돌아지지. 여기 구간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지겠지.
어,
그래서 정수 너랑 스윙 아크 사이즈가 다른 거야. 어.
음,
근데 어, 이걸 할 때 지금처럼 이렇게 잡고 있으면 늘어지는 느낌이 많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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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잡고 있을 때는. 근데 실질적으로는 정수 너가 잡고 있는 게 아니지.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한번 놓아, 놓아볼래?
어,
그러면 이게 어떤 느낌이냐? 백스윙 갔다가
어,
여기서 좀 힌트가 있는 거야.
응,
형이 스윙이 느려 보이는데 거리가 멀리 가는 게 느려 보이잖아. 형은 막 팍팍팍 이렇게 막 돌질 않아.
그치, 그치, 막, 어,
안 하고 뭔가 팡 이렇게 때리는데 멀리 가잖아.
응,
왜? 형은 그 시간에 몸을 delay를 주고 있는 거야.
어,
Delay를. 뭐 근데 그 delay가 형이 힘을 힘을 주고 이렇게 늘리는 게 아니고 어깨가 힘이 빠지고 하체가 이쪽으로 이제 약간 벽을 쌓아준다는 느낌?
응, 어.
방금 전에 그렇게 형이 돌아가는 게 아니고 딱 버팅기라고 했지.
음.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버팅기게 되면은 등이 어떻게 되냐? 약간 거북등처럼 이렇게 말려.
사, 살짝 이, 이렇게, 어.
그치? 음. 그럼 형이 거북등처럼 지금 하려고 할까?
아니지. 일, 일부러는 아니지.
아니지. 그치? 그걸 너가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프로들이 스윙을 보고 따라 하려고 하면 안 돼. 왜? 실제로 보는 거랑 내가 하는 거랑은 사실 달라. 어.
아.
그러니까 그 동작이 되려면 어, 그러니까 힘을 줘서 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나오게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
음. 어.
그럼 자, 형이 봐봐라. 요렇게 오지. 그러면 등이 빨라?
아니.
안 빠르, 안 빠르지.
음.
그럼 이렇게 치면 형 멀리 가긴 할걸? 어, 다 다시.
어.
등 봐봐.
어.
빠지지.
음. 음.
이게 마지막이야. 어, 이거를 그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이 있어야지만 거리가 멀리 가.
음. 어.
이거는 근데 장타자들한테 공통적으로 나오는 동작이야. 어.
음.
그리고 이렇게 해야지만 공이 날리지 않고 묵직하게 눌러서 칠 수가 있어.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정수가 그러니까 아쉬웠던 게 거리를 늘려야지 했는데 이렇게 늘리고 있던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공이 날리지.
날, 날리지.
어. 당장은 늘어.
응.
세게 공을 치니까. 근데 형은 이래.
응, 응.
우리들, 우리들 업계에서 뭐라 그래? 프로들 업계에서. 이건 못 써먹는 공이야.
아, 맞아, 맞아.
바람 불면 이거는 그냥 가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공에 일단 공줄이 묵직하게 날아가는 거 지금처럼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 지금 이 한 달 동안 연습 계속 한번 해봐야 돼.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음.